안녕하세요. 원가 관리에 대해 관심이 많으신 여러분, 노영래 교수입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청년 창업자를 위한 알기 쉬운 원가 관리 책에 대한 내용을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청년 창업자를 위한 알기 쉬운 원가 관리 책에서는 청년 창업자가 CEO로서 꼭 알아야 할 원가 관리에 대한 기본 지식을 6개 파트로 구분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릴 파트 1, 창업과 원가관리에서는 창업에서 가장 기본이 되고 필수 사항인 사업의 지도이자 나침반이라 할 수 있는 사업계획서에 대한 내용과 중요성을 다루고 있습니다. 또한 창업자가 원가관리에 대한 내용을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업계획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업계획서란 무엇일까요? 신규 창업을 위해서는 먼저 무엇을 소비자에게 판매할 것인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그것은 특정한 제품이 될 수도 있고 서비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 무엇으로 수익을 창출할 것인지를 결정하여야 하는 것이죠. 소비자 또는 고객을 대상으로 어떠한 제품 또는 서비스를 제공하여 수익을 창출하기 위해서는 창업이라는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창업을 위해서는 준비해야 할 사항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창업 아이디어를 제품과 서비스로 구체화하는 것과 관련하여 어떤 제품과 서비스를 생산 제공할 것인지, 제품 및 서비스의 차별화는 어떻게 할 것인지, 가격 수준은 어떻게 결정할 것인지, 시장은 어떻게 침투할 것인지, 이익 달성을 위해서는 얼마의 고객을 확보해야 할 것인지 등과 같은 제품 및 서비스 생산 제공과 관련된 많은 사항들에 대해 자세하게 계획하여야 합니다. 또한 제품 및 서비스의 생산 제공을 위한 자금과 인력은 어떻게 조달할 것인지, 창업회사를 법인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 개인 사업자로 할 것인지를 결정하여야 하고, 관련 서류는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절차를 거쳐 창업신고 또는 허가를 받아야 하는지 등 창업과 관련하여 준비하여 처리할 수많은 사항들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창업자가 창업을 위해 확인하고 준비하고 결정하여야 할 사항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막연하게 자신의 능력과 사업 아이디어에 성공할 수 있다는 느낌 또는 자신의 확신만을 갖고 창업에 뛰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창업하는 경우 자신이 생각하지 못한 난관으로 중도에 포기하거나 창업하더라도 실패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하겠습니다. 사업계획서는 창업자가 자신이 갖고 있는 기술 또는 아이디어, 능력과 자금을 기반으로 사업 방향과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구체화하기 위한 수립된 사업화 전략과 실행 계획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사업계획서는 창업자가 자신의 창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사업 추진의 지도이자 나침판이라 할 수 있습니다.
탐험가가 미지의 세계를 탐험할 때 지도와 나침판이 없으면 목적한 곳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창업하여 성공하는 길은 탐험가가 미지의 세계를 탐험하는 것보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창업하여 성공하기 위한 자신만의 지도와 나침판이 없다면 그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명확합니다. 실패라는 쓰라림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사업을 한다는 것은 계획하고 그 계획한 것을 실행하며 그 실행한 것을 점검하고 계획을 수정해 나가는 과정의 연속입니다. 따라서 창업에 있어 사업계획서의 작성은 무엇보다 중요하고 필수적이라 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중요한 사업계획서에는 창업의 배경과 목적, 제품 및 서비스 시장의 규모와 특징, 사업의 기본적인 내용과 전략, 그리고 사업 모델, 마케팅 전략 및 창업자금의 조달 및 운용계획, 창업 추진 일정 등이 포함됩니다. 창업을 할 경우 대부분 창업자는 이러한 사업계획서를 작성합니다. 그런데 사업계획서를 작성할 때 유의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먼저 창업자는 반드시 창업자 자신을 위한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라는 점입니다. 사업계획서는 다양한 목적으로 작성됩니다. 은행에서 사업자금을 빌리거나 국가 및 지자체 등으로부터 창업자금을 지원받거나 창업투자회사 등으로부터 투자를 받기 위해 사업계획서를 작성합니다. 이러한 외부 이해관계자는 창업기업에 대한 투자나 자금 지원 대상의 적합성 내지 지원 규모의 적정성 등을 평가하기 위해 사업계획서를 요구하여 검토하게 됩니다. 이러한 외부 이해관계자를 위해 작성하는 사업계획서는 대체로 해당 기관에서 그 목적에 맞는 양식으로 작성할 것을 요구하므로 최대한 그 목적에 맞게 작성하면 됩니다. 창업하는 경우 대부분의 창업가는 이러한 외부 이해관계자를 위한 사업계획서를 작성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하는 점은 이러한 외부 이해관계자를 위해 작성하는 사업계획서는 창업자가 자신의 창업 성공하기 위해 필요한 사항들을 정리한 계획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외부 이해관계자에게 제시되는 사업보고서는 그 작성 목적이 정해져 있으므로 그 정해진 목적을 달성하는 데 적합하도록 작성된 것에 불과합니다. 외부 이해관계자에게 제시되는 사업계획서에는 창업자의 사업화 내용이 담겨 있으나 창업 사업화에 필요한 사항을 정리하기 위해 작성된 것이 아니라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창업자가 자신의 창업을 성공하기 위해 창업의 목적과 추진 전략 등을 세세하게 정리하고 스스로 평가해보기 위한 사업계획서를 작성하여야 하는데 창업자 자신을 위한 사업계획서를 작성하는 경우는 많지 않습니다.
계략적인 방향 등에 대해 머릿속으로 생각하여 추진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이지요. 따라서 창업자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창업자 자신을 위한 사업계획서를 작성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창업자 자신을 위한 사업계획서는 외부 이해관계자를 위한 사업계획서와 어떤 점이 달라야 할까요? 창업자 자신을 위한 사업계획서에는 창업 과정이나 사업 실행의 주요 내용은 물론 그 과정에서의 위험 요소와 대응 전략 등에 대해서까지 꼼꼼하게 점검하고 확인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창업과 사업 실행은 그 과정에서 예기치 않은 사항들이 수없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모든 사항을 다 반영할 수 없더라도 예상 가능한 사항들은 사전 점검하여 대비할 경우 사업 리스크를 크게 줄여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사업계획서에 반영된 내용들은 객관적이고 보수적으로 평가하고 위험 요소들은 모두 확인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사업계획서를 예쁘게 잘 작성하는 것이 사업 성공을 위한 방편이 될 수 없습니다. 사업계획서에 담긴 내용이 얼마나 현실을 제대로 반영하여 사업 실행의 지도와 나침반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인지가 중요합니다. 따라서 사업계획서의 내용은 객관적이고 엄격한 기준으로 검토하고 평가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창업자에게 원가 관리에 대한 지식이 왜 필요하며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는지에 대해 설명하고자 합니다. 창업자의 원가 관리에 대한 지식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창업 성공을 뒷받침하는 보이지 않는 힘이자 비밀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창업자가 작성하는 사업계획서에는 창업 및 사업 수행과 관련하여 창업자가 의사결정을 하여야 하는 수많은 사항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초기 자금 규모, 직원 수, 어떤 상품 및 서비스를 제공할 것인지, 이들 상품과 서비스를 직접 생산할 것인지 아니면 아웃소싱할 것인지, 언제 얼마의 가격으로 제공할 것인지, 설비 투자 등은 어느 수준으로 할 것인지, 자금은 자기 자금으로 할 것인지 아니면 외부에서 차입 또는 투자를 통해 조달할 것인지 등을 결정하여야 합니다. 창업자는 창업 및 사업 수행과 관련된 수많은 사항에 대해 최종적인 의사결정을 내리는 CEO입니다. 창업자는 제한된 인적 물적 자원을 사용하여 최선의 의사결정을 하여야 합니다. 각 의사결정 사안들마다 여러 대안들을 검토하여 최적의 대안, 수익성이 가장 높은 대안, 기업의 성장에 기여하는 대안들을 찾아 실행에 옮겨야 합니다. 이와 같이 CEO가 각종 대안들을 검토하여 수익성과 타당성이 가장 높은 최적 대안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각 대안들의 원가와 수익에 대한 정확한 예측 및 분석 능력을 갖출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의사결정에 앞서 각 대안의 선택이 창업기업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지를 정확히 안다면 보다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창업자가 CEO로서 의사결정하는 모든 사항들은 그것을 실제 집행하는 데 있어 비용 즉 원가가 발생합니다. 따라서 의사결정에 필요한 원가 정보의 내용을 알고 정확히 분석할 수 있는 CEO의 능력은 창업 성공에 보이지 않는 힘이며 비밀 열쇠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업계획서의 의미와 중요성, 작성할 때 유의할 사항, 그리고 원가 관리에 대한 지식이 창업자에게 갖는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